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번, 이 번에 할 것은 move operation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다 쓰지 않고요. 간단한 거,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무슨 variant, variant 뭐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저도 처음 보는 건데 쓰는 걸 못 봤어요. 그런 부분들은 넘어가고요. 공통적인 것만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꼭 해야 될 부분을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move이고요. 여기 move block, block은 array 관련된 거, 예를 들어서 array 영 번부터 십 번까지 있으면 거기에서 몇 번부터 몇 번까지 move를 시키겠다, 이런 부분이고요. 요거는 그거의 확장 개념에서 소스에서 몇 번부터 해서 도착하는 게 몇 번까지 넣겠다, 이런 부분인데 이것까지는 알 필요 없고, 요거 move랑 move block, 그리고 여기 U라고 써 있는 거, 이거 좀 특이해 보이죠? 이 U는 unsign이 아니라 여기 보면은 uninterruptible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어, 번역기를 한번 돌려서 뭐 번역을 해보면 다른 운영체제에서 어, 다른 운영체제에 의해서 멈추지 않는 그런 뜻인데요. 솔직히 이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왜 이걸로 쓰는지. 네, 이건 안정적으로 데이터 값을 어디로 옮겨주기 위해서 하는 그런 것 같은데, Siemens에서 필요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잘 쓰지 않습니다. 피엘씨가 거의 단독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뭐 다른 운영체제라고 해봐야 다른 피엘씨하고의 그 통신 그런 것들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잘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fill 가득 채우겠다, 요거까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블럭은 넘어갈게요. 이게 뭐냐면 위에 거를 설명을 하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유용한 겁니다. 다른 피엘씨하고 명령어만 다르지 같은 개념으로 쓰고 있는 게 있어요. 자, 이렇게 쭉 진행을 하고선 코딩을 하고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 블럭은 array라고 했기 때문에 array 디비를 만들어야 되겠네요. 디비에서 그냥 여기까지 코딩을 했고요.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간단한 move, move는 요 값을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가장 간단해요. 십삼을 넣으면 이렇게 십삼이 옮겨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요 별표 있죠? 별표는 이렇게 요거를 여러 개에다가 move를 시켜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확장을 시켜줄 수가 있고요. Move 하나만 쓰면 웬만한 걸 다 할 수 있어요. Array만 빼고. 자, 이, 그 다음에 move 블럭. Move 블럭은 array가 들어가야 되고, 이 move 일 번에 여기에서부터 move 이 번에 어떻게 들어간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 번부터 카운터 삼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영 번부터 삼까지 move를 시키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아, 잘못 설명을 해드렸네요. 영 번부터 세 개입니다. 세 개. 영 번부터 삼까지가 아니라 영 번부터 세 개, 영, 일, 이까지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move가 됐고, 그 다음 네 번째는 이렇게 데이터가 이동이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move block이고요. Move block variant, 이거는 이 move block이 조금 더, 조금 더 올라간 건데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카운터 세 개, 영 번부터 세 개인데요. 이 지금 source index, source index 오 번에서부터 destination index 육 번에다가 넣겠다 이거예요. 여기에 array 시작 번지를 이렇게 넣어주는 게 아니네요. 이거는 수정을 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세 개입니다. 세 개. source index 오 번에서 destination 육 번, 이번엔 여섯 번째가 아니라 육 번이에요. 오 번에서 육 번입니다. 오 번에서 세 개를 육 번에서부터 세 개를 넣겠다 이거예요. 그럼 사 번에 먼저 넣어볼게요. 값이 이동이 안 됐죠? 오 번에 넣습니다. 그러면 move 일에 오 번에 오의 값이 move 삼에 영 번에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그럼 총 세 개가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까지 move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fill, 이건 채우는 건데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사 번이 영 번의 값을 오 번에 다섯 개를 넣겠다 이거예요. 이거는 만약에 칠을 넣습니다. 그러면 다섯 개가 들어갈 거예요. 딱 이렇게.
아무리 다른 값을 변경을 해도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굳이 array를 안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에 값을 사십일로 넣으면 이 사십일이 다섯 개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fill이고요. Move, move block, move block parent, 그 다음에 fill까지 했어요. 그 다음 요거 scatter, gather, scatter, gather 이건데요. 이게 흩어지게 하다, 이건 모으다 이 뜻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어, 다른 피엘씨하고 매칭을 해봤을 때 이 scatter가 디코더, 이 scatter가 디코더이고요. Gather가 encoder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음, 예를 들어서 엠더블유 육이라는 word나 integer 값이 있어요. 십육 비트를 할게요. 십육 비트. 그럼 여기에는 bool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bool, bool이 들어가야 되는데 array 타입이 들어가야 돼요. Array 타입. 자, array 타입이 들어가야 돼요. Array 타입이 들어가든가 디비가 열여섯 개짜리가 있는 디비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 이상이 돼도 아마 열여섯 개만 채워지고 들어갈 건데 하나씩 해볼게요. 이렇게 열여섯 개짜리가 있는 거 요거 하나 하고 이렇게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이게 완성이 안 되어 갖고 에러가 났는데요. 일단 먼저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넣어 볼게요. 여기 보면은 지금 다 fail로 이렇게 떠 있죠. fail로 다 떠 있고 값을 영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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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영, 영영, 일일, 일일, 영영 이렇게 넣습니다. decimal로 어, 이진수로는 보여지지가 않네요. 그냥 이렇게 인식을 하시고요. 이 값을 넣었거든요. 엠더블유 육 번에. 그럼 엠더블유 육 번에 이 값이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 이렇게 array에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채워지게 됩니다. 이게 Siemens만의 좀 특징이에요. 특징. 다른 피엘씨 같은 경우는 뭐 위에서부터 영 번부터 이렇게 쭉 영 번 비트부터 이렇게 채워지게 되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반대로 그거를 꼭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 bool로 해놓은 거 이걸로 한번 넣어 볼게요. 얘는 음, 들어가지가 않네요. Structure, structure인데 음, 한번 매뉴얼을 보겠습니다. 이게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피엘씨 타입, 음, 이거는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user 태그, user 태그 타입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야 되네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넘어가고요. user 타입을 만들려면은 좀 더 고급적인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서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gather, gather를 할 거고, scatter에 대한 이제 블럭, 이거는 뭐냐면 간단하게 설명만 해 드릴게요. 만약에 이 값이 엠더블유다, 엠디다라고 하면은, 엠디라고 하면 엠디에서부터 몇 개까지, 만약에 십오 아니면은 이십 개 아니면 오십 개, 데이터 타입이 integer인데요. integer 태그를 넣어야 되네요. integer 태그를 넣고 만약에 그 값을 그 값을 한 십 아니면 이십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이 array 값을 어디서부터 이십 개까지 넣어주는 거예요. 이게 맞는데 이상하네요. 이게 뭐 하나씩 자꾸 데이터 타입을 맞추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야지 되네요. 그냥 쓰면은 뭔가 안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되는 데이터 타입이라서 나오는 것인데 디비에 있는 것만 이렇게 되게 되어 있네요. 디비에 이런 integer 타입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알고 쓰시고요. 이거는 조금 주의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얘는 삭제를 하고 gather, gather에 대한 개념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요거 scatter하고 반대예요, 반대. 요 array에 있는 값을 여기 엠더블유 팔에다가 넣어볼게요. 팔. 그러면 이거를 돌리면 요 값이 그대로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요게 비트로 쪼개졌다가 이 쪼개진 비트가 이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이죠. 이렇게 보면은 gather가 엠더블유로 이동을 할 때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쌓아가지고 데이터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얘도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뿌려주는 거고요. 그렇게 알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저 다른 피엘씨 사용할 때하고 이런 그 encode decoder하고의 개념이 조금 다르네요. 제가 이거를 딱 봤을 때 Siemens가 다른 피엘씨의 이 encode decoder에 있는 개념을 음, 쓸 수 있게 옳게 이렇게 옮겨놨다 생각을 했는데, 메모리 누적 관련된, 그러니까 Siemens만의 특성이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유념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move operation을 다 사용을 해봤고요. 요거 swap, 아, swap이 하나 남았네요. Swap을 하나 써볼게요. Swap은 뭐냐면은 다른 피엘씨에서는 거의 안 써요. 근데 이렇게 음, 데이터 처리하는, 처리하는 거하고 이런 누적하는 방식이 Siemens하고 비슷한 그런 형식에 있는 제품들이 꽤 있습니다. 유럽 쪽에, 독일 쪽에는 그런 식으로 데이터를 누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과 아시아권이나 미국권이나 이런 쪽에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하고 데이터의 누적이 다르기 때문에 이 swap, 상위 비트와 하위 비트 팔 비트 swap이라고 하면 요 상위 비트와 하위 비트, Siemens에서는 이게 상위 비트죠. 상위 비트와 하위 비트, 이것을 위아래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double word에 대한 double word에 대한 swap은 설명을 한번 딱 보면 잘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double word에 대한 swap인데요. Double word의 swap은 삼십이 비트죠. 삼십이 비트인데 여기 상위 일 번부터 일, 이, 삼, 사, 하위 일, 이, 삼, 사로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이건 좀 보기 어려우니까 저희는 십육 비트 word만 일단 해볼게요. Word 엠더블유 십사를 엠더블유 십육에다가 넣겠습니다. 십육 진수로 볼게요. 그래야지 상위 하위가 바뀌는 것을 조금 더 보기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공에프 씨디로 할게요. 그러면 씨디가 하위 비트니까 상위 비트로 옮겨질 거예요. 씨디 위로 가고요. 공에프가 뒤쪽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swap이에요. Double word는 아까 봤듯이 상위 팔 비트부터 팔 비트부터 쭉 좌우가 위에서 위와 아래가 바뀌는 거예요. 좀 쉬워가지고 해보니까 쉽네요. 공에프 공이 일 에이 사 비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공에프 공이 삼 에이 삼 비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게 swap이고요. 여기까지가 move operation입니다.
다음에는 이 conversion을 할게요. Conversion은 아날로그 값 처리하는 데 상당히 좋습니다. 아날로그 값 처리하는 것에 거의 사용할 거고요. 이것도 전부 다 사용을 하진 않아요. 중요한 부분만 설명을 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엔지니어가 대우받는 날이 올 때까지 실력을 키웁시다. 감사합니다.